오늘이 이십사 년도 시월 이일입니다. 오늘 제가 월동상추 씨앗 뿌릴 겁니다. 월동상추 잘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씨앗을 뿌리시면은 십일월 초순하면 솎아 먹습니다. 먹고 십이월 초까지 먹고요. 겨울에 여기 하우스를 안 해도요. 내년 삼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사월달, 오월달, 유월 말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 봄에 월동상추 엄청나게 큰 거 바닥바닥 먹는 거 보셨을 겁니다. 제 따라 하시면은 월동상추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저 보여드릴게요. 골은 제가 여기에 한 골 만들어 놨습니다. 제가 고추 여기에 다 수확하고요. 고추도 여기 그러면 나중에 또 따면 되고요. 한 골만 하면 충분하니까요. 제일 포인트가 땅 만드는 겁니다. 땅. 땅을 잘 만들어야 돼요. 땅은 제가 여기 제가 그 두둑 높이는 기본적으로 아무리 안 돼도 십오 센티미터 이상 돼야 돼요. 그리고 이 땅 자체가 배수가 잘 돼요. 통기성이 좋아야 돼요. 땅에. 땅이 부들부들해야 됩니다. 땅은 부들부들하게 만들려고 하면은 호미로 텃밭 하신 분들은 여기 로타리를 못 하니까요. 호미로 계속 이래 해가지고요. 많이 해가지고 큰 덩어리 있죠. 큰 덩어리를 많이 부숴야 돼요. 많이. 그래가지고 땅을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씨앗을 뿌리면 돼요. 땅이 안 부들부들하면은 씨앗이 또 발아가 잘 안 됩니다. 그리고 땅이 깊이를 아무리 안 돼도 아무리 안 돼도 십오 센티미터 깊이, 깊이 이상은 여기 밑에를 부들부들하게 다 만들어야 돼요. 상추 뿌리가 생각보다 깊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근데 요만큼만 해가 딱 해가지고 딱딱한 땅에다가 뿌려 놓으면은 상추들이 발아는 되지만은 성장을 잘 안 합니다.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. 자, 그러면은 제가 상추 씨앗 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이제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거든요. 그럼 지금은 웬간하면 발아가 잘 돼요. 이 폭은, 폭은 뭐 넓이는 상관이 없어요. 좀 뭐 육십에도 되고 칠십에도 되고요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됩니다. 저는 한 세 골 정도. 골 자체는 지금 한 여기가 한 육십, 육십은 될 것 같아요. 세 골을 해가지고요. 여기는 지금 뿌리는 게 상추가 엄청나게 많이 안 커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하면은 봄 상추 같으면요 두 골만 하면 되는데 지금 월동 상추를 하기 때문에 세 골 합니다.
너무 깊이 안 파는 게 좋아요. 너무 깊이 묻으면 상추 씨앗이 또 발화가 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적당한 깊이로 하면 좋아요. 요 정도 하면 되겠네요. 이제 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. 씨앗을요. 요 상추 씨앗은 청치마 상추입니다. 손에 잡았거든요. 손으로 살살살 밀면 돼요. 조금 많이 뿌려줘도 상관없어요. 솎아 먹으면 되니까요. 월동상추 씨앗은 뭐 남부지방 같은 경우 중부지방까지도요. 거의 저 북부지방이 많이 추운 데는 늦어도 지금 시월 초순까지 뿌려야 되고요. 남부지방은 거의 한 시월 한 십오일까지 뿌리시면 됩니다. 얼추 제가 이런 식으로 뿌렸죠. 흙은 거의 살짝 덮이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다가 등거리 큰 것이면 좀 존해보고요. 요래 하셔가지고요, 물을 주셔야 됩니다. 물조로 제가 물을 갖다 놨거든요. 물을 줬을 때 물이 밑으로 잘 스며들어야 됩니다. 물을 주면 물이 밑으로 싹 스며들어야 됩니다. 스며들어야지 야들이 발화가 잘 됩니다. 상추가 발화가 잘 됩니다. 요래 하면은 요즘 같은 날씨 같으면은 일주일 하면은 충분히 발화됩니다. 줄 때 좀 촉촉하게 많이 주시면 됩니다. 요러면 끝입니다. 지금 물을 주, 제가 줬는데 물이 고이는 게 전혀 없죠. 물이 다 빠져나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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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됩니다. 상추 씨앗을 뿌리실 때, 토양 만드실 때 퇴비를 백 퍼센트 완숙되는 게 있으면 하시고요. 안 그러면은 그냥 땅만 보들보들 해가지고 씨앗 뿌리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완숙 안 된 퇴비를 넣고 뭐 비료 같은 거 해가지고 흙하고 섞어가 상추 씨앗을 뿌리면은 오히려 상추 씨앗이 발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발화돼가도 그 퇴비가 완성 안 되면 가스 차고요. 그러다 보면은 비료도 좀 독하다 보면은 뿌리가 녹아버릴 수 있어요. 그러면 상추도 발아가 잘 안 됩니다. 그럼 오히려 아무것도 안 넣고 땅만 보들보들하게 만들어도 뭐 가을 같은 경우 상추가 충분히 잘 자랍니다. 뭐 텃밭 하신 분들은 아주 크게 키워가지고 판매하실 분 잘 없거든요. 요렇게 맺을 수도 나중에 땅이 살짝 마르면요, 토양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물 주는 그거는 날짜는 다 다릅니다. 물이 좀 빨리 마르면은 뭐 이, 삼 일에 한번 줄 수도 있고요. 늦게 마르면 뭐 사, 오 일에 한번 줄 수도 있고요. 주문농장 하신 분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도, 가셔가지고 물 주셔도 충분히 가을에는 상추를 키울 수 있습니다. 요, 지금 뿌린 상추 최대 장점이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을 먹고요, 월동이 됩니다. 청치마 상추를 씨앗을 뿌리시면요, 월동이 되고, 그 다음에 내년 삼월 중순부터 사, 오, 육, 유월 말까지 금상추를 먹습니다. 특히 텃밭 하신 분들은 보통 삼월 중순 돼 가지고 상추 먹기 쉽지 않거든요. 지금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은 삼월 중순부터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월동상추 씨앗 뿌리는 방법하고요 알려드렸습니다. 나중에 제가 십이월 달에 그 낙엽을 살짝 덮어줄 거거든요. 많이 덮지는 않습니다. 그때 보고요, 다시 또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낙엽을 살짝 덮었는데 겨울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면은 낙엽을 다시 빗게 됩니다. 낙엽을 덮어놓으면 상추가 다 녹아버려요. 습, 습하기 때문에요. 오히려 비가 엄청 자주 오면 아무것도 안 덮어도 상추는 삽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